인간이십니까? 인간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요. 취준생들을 위한 돌직구 우리 잡기자단의 인터뷰를 하러 현재 지금 여기가 어디죠? 전국경제인연합회에 나와 있는 아나운서 최유입니다. 박수. 여러분, 요즘 뉴스 보시면요, 전경련, 전경련 이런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우리 대학생 친구들은 아마 전경련이 근데 뭐 하는 곳이야 하는 곳, 이런 의문 많이 갖고 계시죠. 오늘 그런 의문들 다 풀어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 전경련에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성시요.
우리 전경련 이 지역협력팀 연구원으로 계신 성시영 씨를 모셨습니다. 큰 박수로 받아주시죠. 그럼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여기 자기소개를 한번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 근무 중인 성시영 연구원입니다.
네, 언제부터 그러면은 근무를 시작하신 거죠?
아, 네. 올해 초 2016년 1월 1일부로 입사하여서 네, 현재 근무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이제 지역협력팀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좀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일단 지역협력팀은 국제본부에 속한 팀으로서 국제회의나 행사를 주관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중에서 제가 있는 지역협력팀은 북미랑 유럽을 제외한 모든 국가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북미랑 유럽을 제외한 모든 국가요?
제외한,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뭐 중국.
중국부터 해서 많은 신흥국들 대부분 담당하고 있고요. 뭐 일본도 있고, 네, 뭐 남미, 아프리카, 중동 등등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일단 저희 취준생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는 그것보다 아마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성공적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느냐 일 텐데요. 그럼 돌직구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성시영 연구원님, 제가 들으니까 괴물 같은 스펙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요. 고려대학교 경영을 전공하셨고요.
네, 맞습니다.
토익이 990점, 토플이 111점, 111. 전설의 이런 스펙을 갖고 계신데, 인간이십니까? 인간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런 스펙이 중요한 건지 아니면은 이 전경련을 들어오실 때 스펙이 중요했던 건지 아니면 따로 본인이 준비한 그런 능력이 더 중요했는지 한번 말씀을 듣고 싶어요.
제가 생각하기엔 스펙보다는 다른 것들이 더 중요했던 것 같고요. 왜냐하면 아까 인사 담당자가 얘기했다시피 서류에서는 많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스펙적인 면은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제가 전경련 입사하기 위해서 저도 나름의 뭐 경제 논술을 준비하는 등 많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서 스펙보다는 다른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토익 990을 맞아놓고 <laughs> 필요가 없다. 멋있으십니다. 역시.
가진 자의 여유.
네, 가진 자의 여유.
<laughs> 있는 자.
역시 멋지시네요.
역시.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 전경련, 저도 대학생으로서 이런 뉴스에서 많이 들어봤지만 사실 이곳에서 일을 할 수 있을까? 이곳에도 직원을 뽑나? 이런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어떻게 하다가 이 전경련이라는 회사에 들어가게 되셨는지 조금 지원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네. 일단은 저는 바로 처음부터 이곳으로 취업한 게 아니고 다른 데 있다 왔는데 이제 다른 데 있으면서 좀 비전이 뚜렷한 목적의식이 있는 회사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곳저곳을 기웃거리게 되었고 또 친구가 다른 경제단체에서 일을 하는데 이제 경제단체 같은 경우에는 다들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업무를 하니까 한번 찾아봐라라는 조언을 듣게 되어서 처음에 전경련에 대해 찾아보게 됐습니다.
그러고 그냥 썼더니 딱 붙었다. 역시.
아, 그리고 준비 기간은 그래도 반년 이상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철저한 준비.
네.
아까 인사 담당자분께 들으니까 이런 경제적인 그런 실물 경제를 잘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학원에서 공부를 하는 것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경제학을 모르고 경제를 이해하기는 힘드니까 미시거시 경제학에 대한 인터넷 강의는 수강을 하였고요. 근데 그거보다는 반년 넘게 꾸준히 신문을 하루에 1시간 이상씩 읽었고, 특히 경제신문을 좀 열심히 읽었습니다.
음,
그게 제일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 이상은 꼭 글을 한 편씩 쓰면서 경제 이슈 관련해서 글을 쓰면서 제 생각을 정리하고 글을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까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각 전형에 대해서 조금 좀 설명을 듣고 싶어요.
네.
예를 들면 뭐 아까 같은 경우에는 서류 전형에서 뭐 이런 스펙보다는 에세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정성 그리고 직무에 대한 이해도 그런 것들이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서류 전형에서 가장 이렇게 공들여 이렇게 쓰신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까 말한 자기소개서에서 가장 공을 많이 들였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는 자기소개서 문항이 7가지나 돼요. 여기는 7개였던 걸로 기억해요.
음,
그래서 다른 기업에 비해서 문항도 많고 좀 심도 있게 생각을 해야지 쓸 수 있는 거지, 이제 다른 기업에 썼던 걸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쓸 수 있는 항목들은 아니기 때문에 네, 서류 전형에서는 자기소개서에서 얼마나 제 생각을 어떻게 하면 잘 드러낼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음, 음. 그렇다면 본인의 어떤 면을 가장 이 어필을 하려고 힘을 쓰셨는지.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왜 여기 지원을 하게 됐는지, 이제까지 저의 경력을 스토리라인에 좀 짜서 그거를 자기소개서에 녹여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음, 혹시 이 경력이 있으셨잖아요.
네, 네.
그 부분이 이런 것들을 지원할 때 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무래도 기업에 대한 이해가 아예 근무를 안 해본 사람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있기 때문에 좀 전경련에서 어떠한 일을 할지에 대해 감이 그나마 있었던 것 같고, 또 일을 할 때 회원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이 전경련이라는 기업이 이 기업인가요? 경제단체죠. 네, 이 경제단체가 기업들을 위한 일, 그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아마도 이 기업에서 이 활동해본 경험이 이 전경련을 입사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런 말씀이셨고요.
경제단체, 네.
그리고 또 뭐 인적성, 그리고 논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까 같은 경우에 인적성이었나요?
네.
인적성 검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준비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 따로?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인적성은 사실 준비는 따로 안 했고요. 논술만 준비를 했고, 아까 인사담당자분께서 얘기하셨듯이 그 인적성 준비할 시간에 논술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여러분 전경련 들어오실 때 인적성 준비하지 마시고요. 열심히 네, 신문 읽고 글을 쓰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논술 얼마나 자기 생각을 논리적으로 잘 전달하는지 본다고 하셨는데 이 부분은 역시 평소에 이 신문과 글을 썼기 때문에 평소에 이렇게 다져졌던 게 확실히 효과가 있었던 거겠죠.
네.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도 한 3, 4개월 정도는 매 주말마다 이제 스터디를 하면서 다 같이 글을 써보고 서로 첨삭해주고 하는, 네, 그런 스터디를 했었기 때문에, 네.
활동을 하셨군요.
아니요. 솔직히 책은 안 읽고 신문 본 게 가장 큰 도움이 됐고, 그리고 전경련 홈페이지에 가면은 회사에서 발간한 보고서나 보도자료들이 많은데 그거를 읽는 것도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신문은 어떤 걸 보셨나요?
저 환경 봤습니다.
한국경제.
<laughs>
역시 여러분 한국경제. 핵심적인 질문을 많이 했으니까요. 이제 어떻게 회사 생활이 어떤지 조금 듣고 싶어요.
네.
어떻게 회사에 만족하시나요?
어, 네, 굉장히 만족하고 다니고, 특히나 분위기 면에서 이제 전경련이라 그러면 공무원, 공기업스러운 분위기라고 많이들 외부에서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 들어오면은 굉장히 유연하고 효율적인 조직이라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예사심이 많이 많이. 그렇군요. 복지적인 부분은 어떤지, 아까 여기 건물을 들어오니까 직원들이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정말 깨끗하고요.
네.
드라마 촬영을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와, 저는 깜짝 놀랐어요. 들어오고 싶더라고요. 이 복지 체계도 정말 잘 돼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이런 복지, 어떤 점이 잘 이렇게 챙겨주시는지.
일단은 들어와서 먹을 거에 대해서는 정말 <laughs> 여한이 없을 정도로 네, 잘 먹고 잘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회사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겠다시피 농구 게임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어서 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도록 하는 장치도 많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취준생 친구들에게 어떻게 보면 선배로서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네. 취업을 할 때 그냥 막상 취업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 어쨌든 취업해서 일을 계속 뭐 10년, 20년, 30년 하게 될 텐데 자기한테 정말 잘 맞는 곳이 어딘지 좀 고민을 많이 해볼 필요가 있고.
오늘 장시간 동안 이 시영 씨 만나봤는데요. 어떻게 하면 전경련에 입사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하면 더 멀리 보면서 자신이 원하는 그런 꿈을 그릴 수 있을지 조금 조언을 듣게 되는 그런 따뜻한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잡 인터뷰, 돌직구 인터뷰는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되니까 꾸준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전경련에서 아나운서 최윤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